자, 이제 미적에서 이제 드디어 이제 어려운 고급 함수 적분이 들어갑니다. 첫 번째 치환 적분입니다. 어, 굉장히 어렵고요. 어, 원리도 잘 설명할 텐데 대부분 학생은 그냥 계산 연습만 해요. 선생님이 지금 원리까지 설명을 잘 할 테니까 어, 잘 들었다가 나중에 궁금한 거 있으면 좀 질문하도록 하세요. 자, 이제 치환적분법은 목적은 복잡한 함수의 적분입니다. 참고로 좀 오해할까봐 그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적분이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를 이제 보통 적분한데 간단하지 않고 굉장히 이제 복잡한 함수야. 이게 굉장히 복잡해 뭐 이런 거야. 이럴 때 이런 함수를 적분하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를 이제 설명하는 적분이고요. 다만 복잡한 함수를 모든 함수를 치환적분법으로 우리가 적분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 중에서 일부만 적분합니다. 그래서 원리를 좀 알고 있어야 돼. 그 원리는 항상 이제 적분은 부정적분은 항상 뭐예요? 미분의 역계산이잖아. 어, 미분의 역계산이기 때문에 어떤 미분의 역계산이냐가 되게 중요한데, 어, 미분법에서도 가장 중요했던 미분법, 즉 합성함수 미분의 역계산이에요. 미분법 중에 제일 중요했죠? 어, 합성함수 미분의 역계산입니다. 그래서 합성함수 미분이 굉장히 이제 강력한 미분법이었잖아. 그래서 어, 합성함수 미분의 역계산도 굉장히 강력한 적분법 중에 하나예요. 근데 조금 좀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개념을 잠깐 설명할 테니까 잘 듣고요. 다만 그 요번에 교과 과정이 개편되면서 이 치환적분법에 대한 그 수학적 표현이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일단 개정 교과의 내용을 좀 설명을 하고, 요게 좀 이해하기 좀 어려워. 그래서 원래 구교과정, 선생님 적분은 선생님 좀 교과 과정 삭제된 내용을 좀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교과 과정이 개편되면서 나름 이제 쉽게 너희들을 이제 수학 공부를 시키려고 개정한 것 같은데 문제는 이해하기 어려워. 정적분의 개념서부터 좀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 선생님 일단 개정 교과 내용이 요거예요. 요걸 설명하고 예전 내용으로 가지고 조금 설명을 할게요. 그래서 예전 내용 가지고서 선생님이 적분법 연습을 시키겠습니다. 어, 본질은 똑같은 거야. 오해하지 말고. 음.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 미분 가능한 함수 지티에 대해서, 왜냐하면 미분의 역계산이니까 미분 가능해야 되지. 어, 그럴 때 x를 지티로 놓으면 얘가 이제 굉장히 복잡한 함수야. 이걸 이제 가정하고, 굉장히 복잡한 함수라고 가정하고, 얘를 이런 식으로 모양을 바꿔서 적분하겠다는 거야. 뭔 말이지 도대체?
어렵습니다. <laughs> 일단 어렵습니다. 그럼 따라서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냐면 결과물은 large f 어, gt, 아, gx, 아, 이건 t로 적분하는 거니까 얘는 gt 어, 플러스 c 이렇게 적분된다는 거예요. 변수 관계도 조금 어렵고 어, 이래서 선생님이 좀 불만스러워요. 왜 이렇게 개정을 했을까? 자, 그래서 예전 내용을 잠깐 설명을 할게요. 아, 일단 어, 이렇게 합니다. 이거 미분의 어, 합성함수 미분의 역계산이라는 게 잘 안 보이죠, 여기서. 그래서 예전 원리를 잠깐 설명할 테니까 얘는 이제 개정 내용. 그렇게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전 내용을 설명할 테니까 잘 듣도록 하세요. 이렇습니다. integral 복잡한 함수를 구체적으로 이렇게 씁니다. f, gx, g prime x, dx를 적분하면 얘 f를 그냥 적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large f 이렇게. 그러니까 얘 small f만 딱 적분하는 거야. 그럼 그때 이 안에는 그대로 들어가고요. 지엑스가 이런 거 다 빠지고 얘는 그냥 플러스 c. 왜냐면 적분상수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적분한다는 거야. 자, 이거는 이제 얘기할 수 있어요. 뭘 얘기할 수 있냐? 합성함수 미분은 어떻게 했는지 얘기할 수 있어요. 반대로 해볼까? 얘를 이쪽으로 오히려 미분을 하면 얘가 나와주면 돼. 어떤 미분을 써야 되지? 얘가 복잡하니까. 합성함수 미분 써야 되죠. 어. 그죠? 어. 그럼 겉에 미분하면 large f prime인 거니까 small f가 될 거고, small f gx. 그 다음 또 속미분 해야 되죠? 그럼 옆에 또 뭐 곱해야 돼? g prime x 곱해야 돼. 그렇지? 어. 합성함수 미분의 역, 어, 미분의 결과물이 굉장히 복잡한데 그것을 역계산하는 결과물을 우리가 찾아내야만 하는 거야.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 어. 자, 그래서 일단 방법적으로 잠깐 볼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 이런 거야. 굉장히 복잡한 함수인데 이 복잡한 함수를 어떻게 빨리 쳐다봐야 되냐면 복잡한 함수를 구성하고 있는, 원래 그 합성함수 미분이 약간 그 선생님 치환 기법을 이용해서 우리가 미분 어, 설명했잖아요. 그때 얘 복잡한 식의 미분꼴, 얘를 복잡한 식의 미분꼴이 옆에 곱해져 있어야 돼. 이것을 선생님 치환 대상이라고 할게요. 치환 대상의 미분꼴이 옆에 곱해져 있으면 그냥 겉에 있는 f 함수만 적분하면 돼. 이게 요령입니다. 원리가. 자, 그것을 예를 들어서 잠깐 설명할게요. 얘를 삼각함수 예를 좀 들 건데 그 전에 하나 조금 이제 다항함수를 잠깐 예를 들게요. 예를 들어서 이엑스 플러스 일 전체에 예를 들어서 오제곱 디엑스를 적분할 거예요.
보통 이 제곱, 삼 제곱이면 우리가 전기에서 적분할 만한데 오 제곱은 전기에서 적분해. 이걸 미쳤다, 그지? 짜증이 막 나는 거야. 이럴 때 이제 치환적분법을 이용하는데, 자, 이걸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얘가 겁나게 복잡해. 얘를 치환했으면 좋겠어. 얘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t로 이렇게. 그런데 t의 오 제곱을 적분을 할 수는 없어. 그죠? 예를 들어서 이걸 적분해가지고 전체 육 제곱하고 육분의 이렇게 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될 수는 없죠. 왜? 이걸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이게 안 나오지. 미분하면 옆에 뭐가 곱해져 있어야 되지? 곱하기 이가 곱해져 있어. 요거의 미분꼴. 그지? 이거의 미분꼴이 곱해져 있어야 돼. 즉, 곱하기 이가 있어야 돼. 그지? 그러니까 이가 있으면 오히려 어떻게 해? 전체의 육 제곱을 적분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걸 요령상 얘를 치환해서 적분하자. 어. 어? 전체의 오 제곱을 적분하자. 그러려면 얘에 뭐가 옆에 곱해져 있어야 적분할 수 있다는 거야? 미분꼴이 곱해져 있어야 얘 전체 오 제곱을 적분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전체 육 제곱하고 육분의 나올 수 있지. 이해가죠? 어, 그래서 치환적분법의 가장 큰 요소는 이 복잡한 덩어리를 치환할 때 치환 대상의 옆에 미분꼴이 있으면 그 전체 함수를 적분할 수 있다는 거야. 이해갑니까? 오케이? 어, 이번에 이제 어, 다항함수 말고 이제 삼각함수 같은 거 한번 예를 들어 한번 들어볼까요? 자, 요거야. sin x, cosine x. 이제 자주 쓰는 적분인데. 자, integral sin x 곱하기 cosine x dx입니다. 자, 얘를 적분할 때 각각 적분할 수는 없잖아. 그지? 어. 자, 그럴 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얘의 미분꼴이 옆에 곱해져 있어요. 그럼 얘를 이제 t로 치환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전체 일 제곱을 적분할 수 있는 거야. 이해 갑니까? 그러면 어떻게 될까? 전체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t 전체의 제곱. 그리고 이분의 앞에 튀어나가. 근데 t를 sin 치환했으니까 겉에가 sin x가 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이가 여기 코사인이 있으니까. 플러스 c. 자, 확인하기 위한 방법은 얘를 다시 미분해 보는 거야. 미분은 합성함수 미분이죠? 자, 이걸 미분하면 이거 나와야 안 나와요? 나오죠? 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도 이제 응용이 가능. 여기 만약에 이제 세제곱이 돼 있어, 이렇게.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네 제곱 되고 여기 뭐가 튀어나오는 거야? 사분 이렇게 튀어나와주면 되는 거야. 똑같지? 방법은. 그렇지? 어. 이해 갑니까? 어. 그래서 치환, 복잡한 덩어리를 갖다가 치환하고 싶은데, 간단하게 그 치환 대상의 미분꼴이 옆에 있으면 치환해져, 아, 치환된 결과물의 함수. 이건 뭐야? 전체 세제곱이지? 어. 그것을 그냥 바로 적분하면 된다는 뜻이야.
오케이? 자, 이게 이제 어, 치환적분법의 원리였습니다. 자, 그런데 자, 지금 설명한 것은 어때? 실제 치환이란 말을 썼지만 치환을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치환 대상에 미분꼴이 곱해져 있으면 그냥 전체 치환 대상 전체 함수를 그냥 적분하면 됩니다라고 했는데, 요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치환적분법의 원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아마 개정 교과가 그것 때문에 쓴 것 같은데, 우리가 적분하고 싶은 대상이 딱 이렇게 보기 좋게 이쁘게 이렇게 쫙 정돈되지가 않는단 말이야. 그죠? 이렇게 딱 정돈되는 함수들은 아주 극히 일부입니다. 그러니까 뭘 치환해야 되고 그 치환 대상의 미분꼴이 뭐고 이게 딱 이쁘게 딱 정돈되어 있는 함수는 별로 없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 치환적분법을 두 번째 방법을 이제 우리가 연습을 시킵니다. 뭐 하냐면 이제 직접 치환할 거야. 자, 다음 방법을 잠깐 설명할 테니까 잘 듣도록 하세요. 자, 지금은 요거는 뭐야? 방법 일이라고 할게요. 방법 일. 즉, 복잡한 덩어리를 그냥 치환 안 하지만 치환해서 우리가 적분하고 싶은데 그 대상의 미분꼴이 곱해져 있으면 치환 대상 함수를 적분하면 됩니다. 이런 뜻이었어요. 예? 자, 방법 이를 설명할 테니까 잘 듣도록 합니다. 방법 이는 실제로 치환하는 거야. 누구를? 지엑스를 이렇게. 자, 지엑스를 치환했다고 치면 얘 식이 어떻게 변하는지 잠깐 볼게요. 그러면 얘 식은 이렇게 변합니다. 에프티, 그 다음에 지프라임 엑스, 디엑스 이렇게 변합니다. 자, 치환을 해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변수를 바꿨어. 변수를 x에서 뭘로 바꿨냐면 t로 바꿨단 말이야. 그러면 이걸 t의 적분식으로 바꿔버리는 거야. 자, 그러면 요 식을 이제 x의 식인 거니까 이건 t의 식이 됐지만 얘를 t의 식으로 바꿔볼까요? 그래서 요 식을 변형해서 이 모양을 어떻게 t의 식으로 바뀔 건지를 이제 볼까 합니다. 방법은 양변을 미분하는 거야. 누구로? 양변을 x 미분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지? g prime x는 dt dx가 되겠죠? 그래 안 그래? 어. 그래서 얘 g prime x 자리에다가 문제 뭘 집어넣을 수 있어요? 요걸 집어넣을 수 있어. 요걸 지울게요. g prime x 자리에다가 dt dx를 집어넣을 수 있어요. 요 자리가 이제 g prime x가 있던 자리야. 자, 근데 그 다음 결과물을 잠깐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요. 이 결과물은 뭐가 돼야 되냐면 얘를 t로 치환했으니까 나중에 결과물이 뭐가 돼야 되냐면 large 에프티가 나와야 돼. 그지? 어. 근데 이 전 단계를 잠깐 생각해 보면 integral 에프티 디티여야 되거든. 그렇지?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이 두 개가 같아야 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잘 듣도록 하세요. 예전에 선생님이 미분 기호로 설명할 때 t하고 x가 서로 함수 관계면 분수처럼 행동합니다. 그 다음에 적분 기호에서도 원래 이러한 적분식은 정적분에서 이 적분식은 정적분 때문에 만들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정적분에서 이 두 가지, 부정적분은 그냥 자리만 차지하죠. 이거 피적분 함수, 그 다음 적분 변수 자리만 차지하지만 정적분에서는 두 개가 뭐처럼 이 사이에 곱하기처럼 행동합니다. 예. 자, 그게 이제 되는지 잠깐 볼 거야. 얘가 dt dx 곱하기 dx가 dt로 바뀌어야 돼. 그 말은 마치 뭐한 것처럼 행동합니까? 약분한 것처럼 행동하는 거야. 그러니까 약분이라는 개념 없어요. 이건 정확한 분수는 아니에요. 하지만 어때? 얘하고 얘하고 일치하려면 약분한 것처럼 행동해요. 와, 이거는 뭐야? 완전히 분수처럼 행동하는 거야. 이해 갑니까? 그래서 자, 이건 이론적으로 설명한 거고 이제 앞으로 이렇게 할 거야. 바로 지엑스를 t로 치환했을 때 x를 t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보통은 이 과정을 이렇게 씁니다. 얘를 양변을 미분하면 얘 분수처럼 행동하니까 이항해도 된다는 거야. 이렇게 g prime x dx가 dt 이렇게 써도 된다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잠깐 봐봐. ft 그 다음 g prime x dx 요 자리 요, 요 전체 내용이 뭐였어요? 요게 g prime x dx가 있던 자리지. 얘를 통째로 뭘로 바꾸면 되는 거야? 그냥 dt로 바꿔도 돼. 얘를 dt 이렇게 바꿔도 돼. 이렇게 되는 거야. t의 식으로. 내용이 그렇습니다. 예. 조금 어렵지만. 예. 어쨌든 제일 중요한 것은 얘를 정리할게요. 치환을 해서 이렇게 x의 적분을 뭐의 적분식으로 만든다? t의 함수 적분식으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함수도 t 함수가 돼야 되고 적분 변수도 뭐가 돼야 돼? t가 돼야 돼. 이렇게 만들 수만 있다면 우리가 적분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결과물이 얘나 얘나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에프티, large 에프티 플러스 c나 large 에프지엑스 플러스 c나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똑같은 거예요. 결과는. 그래서 나중에 이 결, 적분을 한 다음에 이렇게 x의 식으로 마무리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방법 이입니다. 보통은 학교에서 처음 배울 때 치환적분을 방법 이를 이용해서 적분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아까 했던 적분 예를 들어서 하고 이걸 마무리할게요. 자, 요거 이제 일단 지우지 말고 합시다. 공간이 좀 부족한데.
할 수 없어요. 아니야. 공간이 너무 부족해서 안 되겠다. 지워야겠다. 일단 지울게요. 음. 자, 그러면 두 개 아까 했던 예를 잠깐 두 번째 방법으로 풀게요. integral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전체 오 제곱 디엑스입니다. 곱하기 뭐가 있었냐면 삼이 있었어요. 자, 음. 지금은 어, 삼 엑스 빼기를 치환할 겁니다. 얘를 치환할 거야. 즉 삼 엑스 빼기 일을 t로 치환할 겁니다. 그러면 얘 전체를 t식으로 바꿔줘야 돼. 자, 중간 과정 쓰면 어떻게 되지? t의 오 제곱이 됐어요. 그럼 요 x의 식을 다 t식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이것을 양변 미분할 거야. 원래는 x의 미분하면, 원래는 정확하게 x의 미분이기 때문에 x를 미분하면 옆에 삼이 되고 여기는 dt, dx인데 이렇게 잘 안 쓰고 어떻게 쓴다고 했지 아까? 삼 곱하기 dx, 그러니까 미분한 결과물 곱하기 dx, 이쪽은 dt 이렇게 쓸 겁니다. 보통은 다 책은 다 이렇게 써놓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좀 계산이 좀 한 단계 줄여서 깔끔하거든. 그러면 삼 디엑스가 뭘로 바뀌는 거야 이제? dt로 바뀌는 거야. 아, 여기가 이제 dt가 되는 거야. 그럼 t식으로 바꿨죠? 제일 중요한 건 두 번째 방법 뭐야? 치환을 해서 치환 변수 t의 적분식으로 다 바꾸는 거야. 그러면 이제 적분할 수 있죠? 어떻게 돼? t의 육 제곱으로 적분될 거고 육분의 일. 그럼 이제 t는 내가 만들었으니까 다시 원상복귀 시켜야 돼. 그럼 육분의 일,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전체 육 제곱 플러스 c 이렇게 해서 적분이 마무리되고 아까 방법 일로 했던 적분과 결과는 똑같단 말이야. 오케이? 어. 자, 그 다음 삼각함수 예를 잠깐 들어볼게요. 이거 연습을 이제 처음에 많이 해야 됩니다. 예? 자, 이번엔 삼각함수로 된 적분을 잠깐 할게요. integral sin x, cosine x, dx입니다. 자, 이번 누굴 치환할까? sin x를 치환할게요. 즉, sin x를 t로 치환할 거야. 그러면 얘를 t식으로 바꿔야 돼. 그지? 어. 그러면 뭐 한다고? 양변을 미분한다고? 그럼 sin 미분하면 뭐가 되지? cosine x equal dt dx인데, 근데 이 과정을 줄여서 어떻게 한다고? 곱하기 dx equal dt 이런 식으로. 왜? 이 식을 통째로 t식으로 바꾸기 위해서. 어. 그러면 결과는 integral t dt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뭐야? 일 차식 적분하고 일 차식 적분이지? 그러니까 이분의 일 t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고, 적분이. t를 원상복귀 시키기 위해서 이분의 일 곱하기 sin 제곱 x 플러스 c 이렇게 이제 마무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아까 선생님이 예를 들었다시피 만약에 이게 세제곱이야. 그럼 어떻게 되겠니? 여기도 뭐가 돼? 세제곱. 그럼 여기는 나중에 이렇게 세제곱 되니까 사분의 일 전체 t 네제곱 이렇게 되니까 이 t에다가 뭐만 집어넣으면 돼, 이제 sin x만 집어넣으면 방법은 똑같은 거야. 오케이? 자, 이제 치환적분법의 원리와 방법을 두 가지 설명했습니다. 다시 한번 반복합시다. 자, 치환적분법은 복잡한 함수의 적분을 이제 목적으로 하고요. 원리는 합성함수 미분의 역계산입니다. 합성함수 미분의 역계산을 사실 두 가지로 했죠. 어, 치환 대상의 미분꼴을 확인하고 바로 이제 치환하지 않고 적분하는 방법이 있었고요. 그건 원리를 이용하는 거고, 두 번째는 실제 치환해서 변수를 바꿔서 적분하는 방법을 설명했습니다. 오케이? 어, 자, 그럼 이제 다음에는 몇 가지 예를 어, 연습해 가면서 어, 설명을 하겠습니다.